하나님의 성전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있습니까? 성령이 거하는 성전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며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칭의 죄사함을 받고 구원받은 성도는 성령이 내주하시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또한 성도들의 공동체인 교회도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은 성도 개개인과 교회 공동체 안에 계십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힌다는 것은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죄를 짓는 것을 말합니다. 개인적으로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 말씀으로 성도들 사이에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에 이십일 절에 시기 분쟁을 일삼는 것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는 행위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파당과 분쟁으로 교회를 더럽히고 있었습니다. 누구든지 교회를 더럽히는 자는 하나님의 엄중한 징계를 받으리라고 바울은 경고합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각각 개인의 거룩성을 회복하고 공동체인 교회도 거룩으로 세워나가기 위하여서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거룩하심으로 우리도 거룩성을 회복시키는 성령께서 성화의 은혜를 허락하고 계십니다. 성령의 충만으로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그리스도의 품성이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나레이션 차에스더 목사였습니다. 샬롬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으로 미디어 선교 동참으로 축복받으세요. 가정행복선교연구원 크리스천 치유상담 예술선교연구원에서 지저서 성경낭독 아카데미에서 백석대학 대학원에서 여러분을 초대하고 있습니다. 씨티에스 시니어 성우반에서 성경낭독반에서 여러분들을 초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 열두 사도와 같이 장성한 자로 존귀 쓰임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